검찰이 또 특별히 더 사실관계 부분에 대해서 지적할 부분이 있냐
네.
예.
라고 검찰에게 시간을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저희도 그에 대해 또 얘기를 했겠죠.
예.
네.
그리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 부분을 꼭 확인해야겠다고
네.
예.
재판장님이 이제 직접 특검에 대해서는 두 가지를 확인을 하셨어요.
예.
거기가 중요한 포인트잖아요, 원래.
네.
네, 중요한 포인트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막 적어왔습니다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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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기무사 문건이라는 표현을 하셨고,
예.
네.
사전 교감이라는 표현을 하셨고,
예.
네.
이 분 통화 이거 하나 가지고 이런 표현을 하셨습니다.
네.
예.
네.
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앞에 먼저 얘기한 건 내란의 지속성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셨어요.
네.
예.
네.
하나는 폭동행위가 있는 것, 내란
음.
네.
관련해선, 그리고 또 내란의 지속성 유지, 이 두
예.
네.
파트로 나눈다.
네.
그러니까 특검의 주장에 따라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누는데 추경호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내란의 지속성 유지 파트가 맞지 않냐.
예.
네.
자, 그렇게 하려면 이것도 중요, 중요 임무 종사자라고 하는데 그 논리가 뭐 기무사 문건 같은 거를 굉장히 중요한 서류인데 이걸 인지하고 국회 해지 저지와 관련된 뭔가를 계획을 안다거나 이런 게 사전에 뭐가 있어야 되지 않냐.
네.
이런 사전 교감이 있어야지 되는 거지. 당일날 이 분 통화로 이렇게 중요한 사안에서
아.
음.
당일날 이런 거 앞에 이런 거 없이 이렇게 중요한 사안에 이 분만 통화해가지고 협조를 구하는 게 이게 과연 어떤 상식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냐.
네. 아, 네.
아.
뭐 상식적이라는 표현까지는 안 쓰였는데 이거 하나만 있는 거냐
예.
네.
라고. 그래서 혹시 앞에 중요한 사전에 모의를 하거나 뭐 교감을 할 만한 뭐가 있었냐를 확인을 구하시더라고요.